행복도 내가 경영을 직접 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대기업에서 십 년을 있으면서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냥 무모한 도전, 맨땅에 헤딩이라고 하죠. 뜻을 세운다라는 건 물체가 아니잖아요. 내 마음속에 있는 것이고, 평생 책만 보다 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름다운 행복한 내일을 위해서 죽도록 공부를 계속하겠습니다.
아. 네. 정말 원장님의 지난 강연 정말 인상 깊었어요.
오늘 강연 주제는 뭡니까?
네, 오늘 강연 주제는 아무도 읽지 않는 책이라고 정해봤는데요. 아무도 읽지 않는 책이라고 하면 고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음. 아.
제가 오늘 제목을 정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톰 소여의 모험 저자 마크 트웨인이 한 말이거든요. 고전은 모두의 극찬을 받지만 누구도 읽지 않는 책. 저는 이 문구를 보는 순간 너무 공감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고전과 돈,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네.
돈은 돌고 돌기 때문에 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금 돈이 없다고 해서 나중에도 돈이 없을 거라는 거, 지금 돈이 많다고 해서 나중에도 돈이 있을 거라는 건 다 착각일 수 있거든요. 사기 화신열전에 참 그런 문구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보통 백성들의 부유함을 비교하여 자기보다 열 배가 많으면 몸을 낮추고 백 배가 많으면 두려워하며 천 배가 많으면 일을 해주고 만 배가 많으면 하인이 된다. 이게 사물의 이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짚은 것 같아요. 그래서 돈 없으면 비참해지기도 하고 하고 싶은 걸 못 하거든요. 돈이 분명히 필요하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진짜 생계를 위해서 공사장에서도 일을 하고 친구 사업장에 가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그런 것들을 겪으면서 이 글을 읽고 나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집이 가난한데 어버이는 늙고 처자식은 못 먹고 연약하고 명절 등이 돌아와도 조상에게 차례를 지내지, 제사를 지내지 못하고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고 남의, 남의 도움으로 근근히 먹을 것과 입을 것을 해결하는 자가 있다.
아.
이런 참혹한 상황이 있는데도 전혀 부끄러울 줄 모르면 언급할, 조, 언급할 가치조차 없다. 도인처럼 세상을 등지고 깊은 산속에 사는 것도 아니면서 오랫동안 비천한 처지에 놓여 있는데도 입만 열면 인의를 떠버리는 자가 있다. 참 미천이 없어서, 제가 돈이 없어서 아버님이 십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아버지 제사 상을 차리는데 제가 돈을 보태지 못하는 게 너무 처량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생각을, 마음을 먹고 이제 어떤 것을 선택을 해야 될까? 제가 뭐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글도 써가지고서는 신문사에 기고도 하고 했었지만 돈이 안 모입니다. 큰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생활비로 쓰면 부족하거든요. 그것도 부족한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기에 값이 오르면 오물을 버리는 듯 내다 팔고 값이 내리면 주옥을 얻듯 사들여야 한다. 장사꾼들이 흔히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원칙을 이천 년 전에 사마천이 한 원칙을 주식에서 고스란히 인용을 하고 있고 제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네요.
이런 것들 대공황, 리먼 브라더스 사태, 뭐 구일일 테러, 닷컴 버블, 최근에 팬데믹, 다들 이때는 주식이 급락을 해서 패닉에 빠졌을 때거든요. 그때 주식을 사야 된다고 월가의 영웅들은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음.
벤저민 그레이엄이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누구냐면 워런 버핏의 스승입니다. 그분이 쓰신 책 증권분석이라는 책을 벤자민 그레이엄은 지금까지 교과서처럼 읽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책에 나오는 구절이에요. 대중이 유행에 거슬러서 생각하고 행동하려면 강인한 성품이 필요하고 몇 년이 걸릴지도 모르는 기회를 기다리려면 인내심이 필요하다. 이 강인한 성품, 인내심은 어디서 얻을 수 있느냐? 저는 고전 공부에서 얻을 수 있다라고 자부할 수 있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음.
여기 또 이런 얘기가 나오죠. 주식 분석의 기능을 확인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역사를 돌아보는 것이다. 과거를 돌아보면 주식 분석 기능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밝혀낼 수 있을 뿐 아니라 주식 투자의 이론이라는 중요한 주제도 살펴볼 수 있다.
음.
역사는 반복된다. 그 말이에요. 과거를 보면 주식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돈의 흐름을 볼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제가 지금 뭐 벤자민 그레이엄, 워런 버핏, 피터 린치, 켄 피셔 이런 분들이 월가 영웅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분들의 책을 지금 올해 거의 한 스무여 권 정도 읽었는데 거기에 똑같이 나와요.
음.
하, 이거, 이것도 주식하고 연관을 지으려니까 참 재밌더라고요. 군자는 사람들과 화합하지만 부안해동하지 않고 소인은 부안해동하지만 사람들과 화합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여기서 군자를 현명한 투자자로 바꾸고 소인을 개미 투자자로 바꾸면 딱 들어맞는 말이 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도 저희가 팬데믹 때문에 뭐 지수가 천사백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삼천삼백 포인트가 넘어갔는데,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이 엄청나게 영끌, 빅투 해가지고서 몰려들었지만 수익을 낸 개미 투자자들은 뭐 없다라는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군중 심리에 이끌렸기 때문에. 자기가 독자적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심리에 이끌려서 간다라는 거죠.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들이 빚을 내고 투자를 하지만 마이너스 수익률을 낸다라는 거죠.
음.
여기에서 보면 이제 벤자민, 아니, 워런 버핏 이야기가 나오는데 맨 마지막 구절을 보면 워런 버핏은 각색에 능했다. 그는 스승을 곧이곧대로 모방하지 않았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상동부의. 남과 같게 되려면 다르게 해야 된다.
음.
워런 버핏이 딱 그걸 지킨 거예요. 스승님한테 배웠지만 스승님한테 배운 것을 그대로 써먹질 않고 자기 독자의 노선을 걷는다라는 거죠. 그것이 바로 곧 성공의 길이다.
음. 네.
그리고 그 사람을 능가할 수 있는 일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역사는 반복되고 고전은 오래된 미래다. 이 말이 너무너무 정확하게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전을 공부하면 지금의 나를 볼 수가 있고 지금의 나는 미래의 어떤 모습이 될지 고전에 돌아가는 역사의 흐름을 보면 볼 수 있다는 것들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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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제 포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운소치, 제가 만든 글입니다. 논어에 있는 한 구절을 따서 따서 핵심만 추스려낸 건데 구름우자에 웃을 소자 다스릴 치자예요. 이 이름을 진 건 이제 제 인문학당 이름으로 지은 건데 지역아동센터에서 아이들을 가르칠 때 아, 이 공부 모임에 이름 하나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고민하다가 지은 이름이거든요. 그래서 구름의 미소를 다스린다? 이건 뭔가 큰 그릇이 돼야 된다라는, 그러니까 저하고 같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제, 저를 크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큰 그릇이 돼서 미래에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함께 사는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갔으면 하는 뜻에서 이런 이름을 짓게 됐고요. 그 지난주에 라윤경님이 물어보셨잖아요. 십 년 후에 제 모습이 궁금하다고.
네.
저는 이 모임을 제 힘으로, 지역아동센터에 기대는 게 아니라 제 힘으로 제 연구실을 만들어서 제가 아이들을 모아서 그 아이들이 성장하는 모습도 지켜보고 옆에서 서포트 해주고, 제가 리더는 앞에서 끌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뒤에서 밀어주는 사람이야 얘기했듯이 아이들이 앞으로 나갈 수 있게끔 저는 뒤에서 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제 십 년 뒤의 모습이고요.
그렇죠. 음. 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딱 세 구절, 벽돌을 갈, 갈아 거울을 만들고, 절구공이를 갈아서 바늘을 만들고, 새로 만든 벼루에 구멍이 날 때까지. 저는 머리가 좋지도 않고 그냥 꾸준히 일정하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는 방법밖에 모르거든요.
어.
그래서 이 구절을 마음에 새기고 느리더라도 목표를 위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려고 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딱 김구 선생님이 좌우명으로 여겼다라는 시 구절이거든요. 눈을 뚫고 들판길을 걸어갈 때 모름지기 함부로 여러 길 어지러이 걷지 말아라. 오늘 아침 내가 밟고 간 자취가 따라오는 뒷사람의 길이 된다.
하, 이 글이 저는 제가 뭐 과거는 과거에 안 좋았던 일들이 있지만 지금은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저처럼 힘든 과정을 겪어왔던 친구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 친구들한테 모범이 되는 사람으로 나아갈 거라고 약속을 드리고 싶고,
음. 네.
네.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를 부탁드리면서 준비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
오늘 유익한 강연해 주신 행복경영연구원의 우리 송영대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음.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는 딜라이브 오늘도 정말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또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